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경가캠핑입니다. 아, 오늘은 이 고카프에서 요새 핫한 브랜드죠. 우리나라에 벌써 두 번째 이렇게 나와주신 도쿄크래프트의 대표님을 모시고 또 한국 담당자님을 모시고 저희가 궁금한 점을 좀 여쭤보고 또 이 제품도 한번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대표님.
はじめまして。
네. <laughs> 그 도쿄 크래프트가 어, 얼마 전부터 고카프에 이렇게 나오고 계시잖아요. 근데 또 나오신 연유가 있으실 것 같아요. 그건 또 어떤 건지.
あの、東京クラフトが最近、고카프に出店、あの、にかいめで出店した理由が知りたいです。
うん。
はい。
あの、まずごがつに一度ゴーカフに出店をして、すごくたくさんの方に来ていただきました。
오월에 고카프 출점을 했는데 그때 어- 많은 손님들이 와주셨대요.
네. 아.
で、その時に、あの、そこから、あの、かなりたくさんの、えー、韓国のキャンパーの方から、また来てくれないのかという声をいただいて、ぜひ今回もチャレンジしてみます。
그 당시에 많은 캠퍼들이 와서 다음에 또 와주세요라고 하주셔서 이번에 또 한 번 오셨대요.
어. 아,
あ、あとはもう一つ、あの、今回新しい商品も持ってきたので、そういうのを見てもらいたいと思ってやってきました。
아, 아, 이번에 새로운 상품을 가지고 오고 싶어서 그거를 보여드리고 싶어서 또 오셨다고.
네. 아, 정말요? <laughs> 아, 저도 지난번에 고카프에서 사실 촬영을 좀 하고 갔었거든요.
네. 아,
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그래서 이 도쿄 크래프트가 근데 지금 벌써 계속 품절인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게 어떤 이유 때문에 품절인지 혹시 여쭤봐도 될까요?
아, あの、
韓国以外でも、えー、日本だったり中国だったり台湾だったり、あの、かなりたくさんの国から、えー、お客様が買っていただいているので、なかなかこう生産が追いついていない。
지금 저희가 한국, 중국, 태국, 그리고 물론 일본까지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어서 생, 생산이 조금, 네,
네. 어. 네네네. 네, 인기가 많아서.
人,人気が多いからです。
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た、ただあの今ちょっとあのお客様には申し訳ないと思っているので、これからあの工場と協力をして生産の体制をどんどん今強化をしています。
아, 그래서 손님들에게 너무 죄송하니까 지금 공상, 공장 쪽이랑 잘 조절을 해서 생산을 많이 하려고 하고 있대요.
아. 네네네. 와, 역시 인기가 너무 많군요. <laughs>
아, やっぱり人気がいっぱいあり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그러면 이 도쿄 크래프트 제품 중에 가장 인기 있는 다섯 개가 혹시 뽑으라고 말씀드리라면,
東京クラフトの商品の中で一番人気あるものをいつつあの紹介してください。
うん。わかりました。じゃあまず一つ目。
はい、일단
うん。
네, 첫 번째.
첫 번째
まず一番人気のものは、もうこの後ろにある マクライトツー。
네. 어, 이거 알아요. 네, 맥라이트.
맥나이트 네.
うん。これがもう日本でも、あの、どこの国でも一番人気があります。
어.
일본에도 그렇고 다른 나라에서도 인기가 제일 많대요.
아, 이게요?
네.
그럼 이게 어떤 부분 때문에 그렇게 인기가 많은지.
人気があ多い理由は
うん、まずあのじゃあちょっと紹介をします。
네.
はい、소개, 소개해드릴게요.
어. 네.
これはあのまず持っていただきたいんですけど、とても軽い。
들어보시면 엄청 가볍죠?
네, 너무 가벼운데요, 이거?
軽いのに広くたくさん薪を置ける。
넓, 가벼운데 넓고 그 장작을 많이 놓을 수 있대요.
うん。
아.
でさらにこれあの今から分解します。
아, 이거를 지금부터 분해해 보신대요.
아, 네네네. 어? <laughs> 이 초, 삼 초 걸린 거야? 일 초인가? <laughs> 와, 와, 그리고 진짜 가벼워요.
非常に薄くなるので、あの荷物をコンパクトに持っていくことができる。
와.
얇아지니까 콤팩트하게 물건을 할 수 있대요.
네. 그쵸. 이거 봐요. flexible한 거.
아.
와.
もう一度組み立てます。次は
이번에는 다시 만들어 보세요.
네네네.
組み立ても非常に簡単です。
간, 간단하게 다시 조립을 할 수 있대요.
네.
置いてここを両方くっつけて
그냥 피고. 네.
네 개를 꽂고
火床を押す。
아.
そうするともう外れなくなります。
네네네네. 어, 견고해요, 지금도.
떨어지지 않아요.
네. 음.
これで出来上がりです。
아.
이게 완성.
うん。
그냥 이거 펼치고 옆에 끼면 끝이에요.
でこれはあの五徳なんですけど、上段と中段と下段に置いて温めたり焼いたりすることができる。
아.
상중하로 놓고 뭐를 굽고 할 수 있고.
네네네네.
うん。
그러니까 음식할 때 이 숯, 숯에 가깝게 놓을 수도 있고, 어, 점점 높여서 하는 것도 굉장히 쉽네요.
네.
아, 이래서 인기가 좋은 거군요.
料理作るとき調整できるからこれいいです。
うん。はい。うん。
와.
やりやすいです。
で、さらにこの火床が邪魔な時、これがいらない時はここ を
이게 방해가 되면
네네. 아.
外すことができます。
빠질 수 있대요.
네네네.
こうすることで純粋に焚き火だけを楽しむことができ る。
아, 이렇게 해서 그 장작?
네.
화로, 화로불?
그렇죠, 그렇죠. 불멍할 때.
그것만 할 수 있대요. 네, 불멍.
네네. 와.
これが一番とあの東京クラフトで一番売れている製品です。
네. 이게 도쿄 크래프트에서 제일 많이 팔리는 상품.
아, 이유를 알 것 같아요. 그냥 딱 세 가지 바로 알겠어요. 첫 번째, 너무 가볍다. 두 번째, 해체나 분해가, 아, 해체나 조립이 너무 쉽다. 그리고 세 번째는 어, 이게 누구나 다 사용하기가 너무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맞아요. 네.
인기 있는 이유를 알겠어요.
どう？
모양이 같아요.
네네.
これはチタンでできています。
이거는 티타늄으로 만든 거예요.
아, 그쵸.
持ってみてください。
색깔이 좀 달랐어요.
네, 들어보세요.
<laughs> 얘는 더 가벼워요. 자, 잠깐만.
이, 이거 보세요, 이거. 아, 저, 저. 이게 낫겠다. <laughs> 화로대를 이렇게 들리는 거 보셨습니까? 와.
めっちゃ軽い。
今回はこちらのチタンはあの前回のゴーカフではなかったんですけど、今回あの新しく持ってきました。
아, 이거 저번 고카프엔 없었는데 이번 고카프엔 갖고 오신 거예요. 새롭게.
아, 신제품입니다, 여러분.
네. 신주인.
<laughs> 그러면 얘는 스테인레스
네,
ステンレスで
재질인 거죠.
스테인리스.
す。
그리고 티타늄.
티타늄. 네.
그럼 다만 아쉬운 건 너무 가볍고 좋지만 가격이 약간 높다.
조금 조금 더 비싸요.
<laughs>
ちょっと値段が少し高いです。
あ、そうです。<laughs> 少し高いです。
はい。
はい。う ん。
아, 그럼 여기 가방도 같이 있는 거죠?
네, あのパックもありますね。
ありま、あ、あります。
ケース。
あのケース、ケース。
ケース。
어, 가방도 진짜 심플하면서도 간단하게. 그리고 자, 이게 화로대라고 누가 생각을 하겠습니까? 그냥 가볍죠. 심플하게 디자인 예쁘죠. 그냥 이것만 이렇게 하면 돼요. 야, 이래서 일 등은 다르네요. 차별화가 확실해요. 네, 감사합니다.
はい。
그러면 두 번째.
にかいめは。
うん、ふたつめはテントです。
아, テン ト。
아, 텐트.
はい。
こちらのテントがあのにばんめに人気のウィングフォートです。
이 두 번째 인기인 윙포트입니다.
어, 이거 이미 유명해요, 한국에서도.
はい。あの、韓国で有名です。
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もう有名。
うん。
제가 이거 알고 있기로는 이 대칭 구조가 되어 있다.
아, 대체.
그리고 독특한 구조.
네.
아, 아, 예.
아니?
<laughs> 좌우가 똑같다.
아, あの、みだ、あの、右と左が同じの形で、はい。
맞죠?
そうです。
그럼 간략하게 설명하고 보여주시면.
あ、これ、あの、せ説明お願いしますか。
はい。うん。あのこちらのテントはよん、ごにんで使えるテントです。
이거, 이 텐트는 십, 열 명에서 열다섯 명? 맞나요? 십오? 아, 죄송해요. 네 명에서 다섯 명이 사용할 수 있는
아, 패밀리 텐트.
うん。ファミリーテントで。うん。
네네.
패밀리 텐트.
で、あの最大の特徴はこの跳ね上げ。うん。
아,
跳ね上げが両方できてできます。
아, 아, 이렇게 날개처럼 필 수 있는 게 양쪽 다 가능하다고.
네네네. 아, 똑같이.
네.
네네네네.
で、跳ね上げをして、して、あの普通であれば
보통은
ポ、ポールをここの、あの中に通しているので、えー、
아, 폴이 안에 있어서
네네네.
うん、跳ね上げをした
안으로 이렇게 관통을 해서
아.
状態で中を全部締め切ることができま す。
아, 이거를 펴 있는 상태에서 안을 다 잠글 수 있대요.
어.
어,
그럼 따로 타프가 필요가 없네.
네, 타프가 필요 없어요.
네네네. 아, 이렇게.
네, 네.
なので夜寝るときはこのポールを下げなくてもそのまま寝ることができます。
네.
締め切ることができる。
밤에 잘 때 이거를 안 내려도 닫아서 그냥 잘 수가 있대요.
그러니까요. 이 타프를 따로 치지 않아서 너무 편리할 것 같아요.
タープがいらないからめっ
そうです。
네.
ちゃ便利です。
うん。で、この構造はあの世界で特許を申請していま す。
네.
아, 이거 세계적으로 특허한 거예요.
아, 어쩐지. <laughs> 근데 여러분 잠깐 요거 한번 보시겠어요? 잠시만요. 요거 컬러. 이게 요새 이 컬러가 약, 이거랑은 약간 다르지만 그 왜 그레이 컬러랑 비슷하기도 한데 여기에 민트 한 방울, <laughs> 뭐 카키 한 방울 이렇게 딱 들어가는 굉장히 고급진 컬러예요. 와, 그리고 바로 이렇게 ripstop으로 딱 되어 있고.
カ ラー色が
うん、グレ
어우, 너무 좋은데?
グレードグレーでもなくと少し入って
ー。ぜひ中に入ってく ださい。
네, 한번 들어오시죠.
で、こちらのテントはインナーテントも最初からついています。
네.
이 텐트는 이너 텐트도 처음부터 포함입니다.
아, 좋다. <laughs>
で、インナーテントがついていて、あの価格もあの非常に買いやすくなっています。
아, 이너 텐트가 포함이어도 가격이 되게 사기 쉽게 되어 있대요.
네. 네네네. 제가 살펴봤는데 백만 원?
아, 맞아요.
조금 넘는 금액이더라고요. 그 정도면 넘겠죠.
ひゃく만 원少しだからめっちゃいい値段だ。
うん。あ、ありが とうございます。
어, 예, 예, 예.
うん。で、あの実は隣にあるこれも同じテントです。
이 옆에 텐트도 같은 텐트입니다.
아, 와, 뼈대만 빼고. <laughs>
骨骨
うん、そう、これはもう魚の骨のようにあのわざとしたんですけど、
이거 물고기 뼈같이 이렇게 일부러 해놓은 건데요.
그쵸? 네.
非常にあらゆるシチュエーション、季節で対応できるあのテントとなっています。
아, 아라레. 뭐 어떤 계절에서도 사용할 수 있는 텐트로 되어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너 텐트 제가 좀 여쭤볼 게 있거든요. 우리나라 이 도쿄크래프트 이 윙타프에 관심이 많은 분들이 댓글로다가 이 이너 텐트 안에 이 매트를 어떤 정도 사이즈를 넣어야 되냐, 실질적으로 이거를 매장에서 볼 수 있는 데가 아직은 없으니까, 고카프 말고는 없으니까.
아, 어, 네.
네.
아, が知りたいと。
ああ、それちょっとあのホームページに載って載ってないっけ？
아, 홈페이지에 나와 있, 아, あと、ちょっと、これを実物をちょっと見るところが少ないから、
아.
ああ、ああ、そういうことか。
あの、骨格しか見えないからと、はい。
ああ、なるほど。うん。もう本当にあの広さも。
はい。
아.
<laughs>
<laughs>
うん、よにん。
広い、広いです。よにんまで入る。
で、これもよん
네 명까지
네네.
方向すべて開け閉めできるし、
음.
네, 옆면이 다 메쉬도
メッシュにもできるし、
네네네.
되고 닫을 수 있고 열 수 있고.
閉めることもできる。
네, 다 열, 개방감이 좋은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지금 여기 보시면 여기까지는 직사각형에 가깝고요. 그 다음에 이 위쪽이 마름모처럼 이렇게 살짝 들어가 있어요.
세, 세만큼.
그래서 아마 매트를 놓으실 거면 여기를 해서 이렇게 네모난 걸 놓으시면 될 것 같은데 이백에 이백사십 정도는 충분히 들어갈 것 같아요.
아, にひゃくとにひゃくよんじゅうくらいは、はい、十分に入ってますね。
うん。
はい。
그 이 위에 잠깐 비춰주시겠어요? 이 위에가 블랙 코팅이 돼 있어요.
ブラックコーティングが
타프처럼.
そうです、ブラック。
네.
なので、あの日差しにあの非常に強い。
あ、그 햇빛에 완전 세대요.
그쵸? 예, 이거 완전히 블랙 피그먼트가 잘 돼 있어서 이 햇빛을 다 가려주니까 진짜 이 옆에 윙하고 하면 타프가 일체 필요가 없, 타프가 일체 필요가 없어요. 진짜 잘 돼 있네요. 그리고 이런 거 마감 하나하나가 다 굉장히 꼼꼼하게 다 잘 돼 있어요.
綺麗。
자, 이거 보세요. 그리고 여기 seam sealing. 아, 이게 진짜 일본에서 생산된 것처럼 꼼꼼하게 다 살펴보신 것 같아요. 그리고 저 앞쪽에 보시면 개방감이 그냥 보통은 뭐 여기까지 막혀 있거나 이렇잖아요, 많이들.
우와,
근데 그냥 다 개방감이 돼 있어서 이
ここまでじゃなくて全部だから。
うん。
개방감, 그리고 아까 옆에 보신 것처럼 다 열리니까 이 개방감도 너무 좋은데, 여기도 혹시 티피유 창이 있나요?
아, 티피유 ないですね、ドア。
ティーピーは今はないんですけど、まあ、これもあのぜひ検討したいです。
지금은 없는데 꼭 그 검토하고 싶대요.
네. 아, 검토하시. 어, 우리나라에서는 티피유 창 이렇게 나 있는 걸 좋아해서 꼭
아, 맞아요. 韓国は티피유 ドアが
ですよ ね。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好きだから。
うん。わかりました。
はい、私も欲しいです。
はい。
<laughs> 어, 그리고 그럼 밖에 나가서 모양 한 번만 다시. 이게 일단 터널식으로 되어 있고 양 옆에 ridge pole로 딱 받쳐주니까 텐션도 좋고, 예, 모양이 쉐입이 참 잘 돼요.
トンネル。
ここも跳ね上げもできます。ここでこう
아, 이렇게도 된대요.
아, 이게 up이 up, 아, 아,
キャノピー で跳ね上げが、はい、ここ巻いてるので今。
아,
여러분 여기 캐노피도 있어요.
아, 여, 이거, 아, これ下げてみてもいいですか?이거 내려보실까요?
もちろんです。
아, 네. 와.
で、
들어와서.
네, 이렇게.
ここの、うん、こ
아, 좋다.
이게 모든 게 다 일체형이라는 거. 이야.
天日テントもすごく最近あの韓国のユーザーの方からあの声をいただきます。
아, 사- 최근에 텐비 텐트도 한국 유저분들한테 그 유저분들이 계속 말을 많이 하시네요.
네. 선보여. 어. 아, 맞아요. 이게 모양이 예뻐서 인스타그램에서 벌써 막 얘기들이 나오더라고요.
아, 形が綺麗からインスタグラムとかで話が出ます。
で、このテントの最も最大の特徴は、簡単に立てられるさんぼんのフレームで立て、立ててます。
아, 세
さんぼんのフレーム。
네, 이, 이 텐트의 가장 특징은 세 개의 볼로 세울 수 있대요.
음,
で、価格も非常に抑えていて、中の空間も十分広いので、ふたりからよにんで非常に快適に使えるサイズです。
뭐, <laughs> ゆっくりもう一回お願いしてもいいですか？あ、最初からちょっと切って、話切って。
うん。えー、ふたりからよにんでもあの使えるテントです。
아, 이거 두 명에서 네 명까지 쓸 수 있는 텐트래요.
네.
안이 엄청 넓어요.
아, 이게 겉에 모양을 뭘 형상화를 한 건지 아니면 어떤 아이디어로 이 디자인이 나온 건지.
아, この
キャンプ場に行って準備に時間がかかると大変なので、簡単に立てられるテント。
아,
아,
캠프장 가서 준비하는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니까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텐트.
네.
しかし簡単だけど非常に機能をこだわって考えて作る。
아,
아, 간단하면서도 기능을 생각해서 만든 거래요.
그쵸.
네.
그냥 딱 봐도 일단 모양이 너무 이쁘거니와 간단하게도 폴대 세 개로 해서 되고 또 이게 기울기가 이렇게 있어서 여름에 비 많이 올 때 겨울에 눈이 왔을 때에도 위에 얹어지지 않고 바로 내려갈 수 있게끔 돼 있는 거잖아요.
雨降ったり雪
取らなくていい。ちょっとじゃあ中に入ります か。
네.
中 안에 들어가 보실까요?
ここ。
어우, 문도 벌써. 아,
ぜひこちらからファンさん、中からこれを 見てほ
<laughs>
아, これ이거 엄청 좋아요.
しい。
이거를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요. 저 이쪽에 카메라를 자, 여기 요렇게 저 이 단으로.
여기 네.
아,
あの日差しを自然を感じられるように視界も広くて、上からの光も取り込める。
네.
빛을 자연스럽게 받을 수 있게 앞에도 넓고 위에서도 빛을 받을 수 있게 네.
아, 그래서 여기도 보면 이게 화면에서는 이게 그냥 이렇게 돼 있는 것 같죠. 근데 이게 각도가 달라요.
か角度が違います。
그래서 빛이 들어오는 게 다르게 느껴질 거예요.
はい。
で光が入っているのがちょっと違う違うように感じる。
うん。
はい。
그리고 요 앞에 업라이트 공간이 있기 때문에 전실이 더 넓어지고요.
あ、前の空間があの場所があるから広く見える。
그 뒤에도 한번 이쪽에 와서 봐주시면
で、両サイドも後ろもメッシュにもできるし、
네, 사이드랑.
はい.
閉めることもできる。
아, mesh도 되고 닫는 것도 양쪽이 다 된대요.
네. 그래서 모양이 근데 단순하지 않죠. 되게 예쁘게 나와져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야전 침대가 이렇게 놓여져 있는데도 공간이 많이 남죠. 그러니까 세 명까지도 충분히 사용할 수 있다.
네 명?
네 명까지도.
よにんまでできますね。
そうですね。
はい。
あのインナーテントもよにん用であの販売別、これは別で販売してます。
아, 아, 이너 텐트를 따로 사 인용으로 판매를 하고 있어요.
이너 텐트가 있구나. <laughs> 그러면 뭐 네 명 충분하죠.
네.
매트 놓고.
혹시 얘도 티피유 계획이 있으신지 궁금하거든요.
아, 티피유ドアの、あの、予定ありますか？
今はあの製品にはないけど、まあ、あのティーピーオーも作りたいと思います。
아,
頑張って。
지, 지금은 없는데 열심히 해서 만들고 싶으시다고.
저 우리나라 캠퍼들은 우중 캠핑을 좋아해서 그 꼭 좀 <laughs> 부탁을 드리고 싶어요.
韓国人は雪、あ、あの、雨降る時のキャンプも好きだから、ぜひティーピーユーの窓を作ってくださいと。
ティーピーユー。うん。うん、わかりました。
はい。
<laughs>
<coughs> このコードユニットは、構造はこのフレームと天板からできています。
저 프레임이랑 이거 상판으로 되어 있대요.
네.
うん、キャンプ場、
아.
세트. 세트래.
そう、キャンプ場に行って広げて、ここ、こ
세트래요.
아.
れでできます。
열어서 그냥 꽂으시기만
네.
う ん。
하면 되는 거예요.
で、さらに特徴は、ふたつをつなげることができる。
두 개를 연결해서 세 개로 만든 거예요.
아.
で、さらに横向きでもつなげることができ
옆으로도 돼요.
아.
る。
오.
그럼 지금 이런 모양 같은 경우는 이 바디가 두 개만 있어도 상판만 하나 더 구매를 하면 이렇게 사용을 할 수가 있는 거죠.
で、さらにこれは下段につけることもで きる。
밑에 꽂는 것도 돼요.
아, 이렇게 계단식으로 이 단으로.
そして積むこともできる。
<laughs> 이러면 벌써 또 삼 단 됐어요.
삼 단.
うん、
뭐 원하면 계속 올라갈 수 있는 거네.
맞아요. <laughs>
で、こちらはバケットシェルフメッシュといって、
이거는 바켓 쉘 그 mesh인데요.
네.
これも規格が同じなので積み重ねることができる。
이것도 이렇게 같이 올릴 수 있어요.
아.
여기에는 물건 다양하게.
うん。
네네네네. 여기 뭐 설거지한 거 넣어도 될 것 같고, 네.
맞아요.
で、さでこちらがこのコードユニットのシステムに連結できるソフトクーラーボックスです。
이 코드 유닛에 연결을 할 수 있는 이게 쿨러 박스예요. 소프트 쿨러 박스.
아, 근데 가방이 너무 예뻐요. 요 옆에, 요 옆에 이거 보세요. <laughs> 이거 그냥 뭐 비너든 뭐든 이렇게 꽂을 수도 있을 것 같고, 네, 디자인적으로도 너무 예뻐요.
다
これ、うん。
앞으로도 열리고.
で、これはあの上からも使えるし、横からも使える。
아,
なので、例えば、横向きで開けるようにして、こっちはテーブルにすることもできる。
와, 이게 참 코드 유닛이 트랜스포머네요. <laughs> 계속 바뀌어.
트랜스포머 みたい.
なので、あの、で、あれもコードユニットで作ってます。
아,
코드 유닛으로.
그러니까 진짜 저렇게 화로대 아니어도 내가 원하는 형태로 다 만들 수가 있는 거예요. 그쵸?
네.
さまざま、うん。そう、そうです。まさに。自由度が高い。
자유롭게 할 수 있는 게 높대요.
아, 내가 뭘 하느냐.
할 수 있는.
처음에는 물론, 어, 간단하게 사가지고 뭐 테이블만 쓰다가, 아, 나 이제 화로대도 좀 써볼까 하면 몇 개만 더 사면 되고. 아, 너무 좋아.
상판만 따로 구매가 가능해요. 그래서 계속 연결해 쓸 수 있어요.
아, 상판만 따로.
鉄板のみ販売でしてるから。
うん。してます。
はい。
음.
これがよっつめです。最後が、ごこめが、この一人用テントです。
다섯 번째가 솔로 텐트입니다.
아, 솔로 텐트.
네.
네.
このテントは、僕が腰がすごく痛くて、かい、あの、開
아,
아, 들어가고 나가.
発したテントです。
아, 네. 사장님이 허리가 아프셔서 <laughs> 만든 텐트래요.
<laughs> 아,
もうほとんどかがまず、頭をかがめることなく、そのまま入っていけること がで
머리를 안
아,
きる。
수그리고 그냥 들어갈 수 있는 텐트래요.
그러네. 저도 들어가 볼게요. 아,
で、このテントはティーシー素材。
아, 티씨 소재.
아, 네네네.
なので、焚き火を楽しむことができる。
아, 여기 안에서 화로대 할 수가 있대요. 그래서.
아, 그러면 이게 방염 처리가 된 거네요?
아, 네.
불 안 붙게.
これ火つかないですね。
あ、あの、難燃性の素材、ティーシー素材。
예, 난연 소재.
아, 티씨 소재. 아, 난, 난염.
예, 예, 난연.
네.
で、一人でこちらにまあコットを置いて、あの、まあ、ちょうどいいサイズなので、非常に日本であの人気がありま
음,
아, 여기 그 야전 침대 놓고
す。
네.
혼자서 이렇게 쓸 수 있는 사이즈가 딱 좋아서 인기, 일본에서도 인기가 엄청 많대요.
음.
あとこう横、横が
옆에도
어, 열리네?
バブル、トリプルジップなので、
<laughs>
오,
下からも開けられるし、
밑에서부터도 열리고 위에서부터도 열리고.
아, 네.
ジップなってます。
와.
그리고 제가 몇 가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일반적으로 이런 형태의 텐트는 티피 스타일이잖아요. 그러면 이 봉이 가운데에 있어요. 그러면 그 봉을 가운데 두면 죽은 공간이 되죠. 근데 얘는 지금 앞에 나와 있으니까 들어갈 때는 편하고 또 이 안에 공간이 충분히 활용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ホールが 前 にあるから、あの、広くていいんですよ。
그리고 지금 이거를 보통 티피 텐트는 여기만 열었다 닫았다 하는데 지금 메쉬로 해가지고 다 닫을 수도 있고, 그리고 저 환기창 저것도 그냥 네모나게 뭐 있는 게 아니라 예쁘게 이게 텐션까지 갖춰져서 이렇게 만들어져 있거든요. 이거는 영상에 다 못 담아요. 직접 보셔야 돼요, 고카프에 와서. 그러면 제가 마지막으로 몇 가지만 좀 여쭤볼게요.
最後に質問あります。
はい。
그 타나 대표님 그 유튜버라고 들었거든요.
あ、YouTuber やってますね。
はい。
はい。
日本でタナチャンネルという YouTube をやっています。
タナチャンネル라는
어, 그러면 캠핑 유튜버시겠죠?
キャンプの YouTuber ですね。
そうです。
はい。
그러면 캠핑을 오랫동안 하셨다라는 건데 얼마나
あ、キャンプ今どのぐらいですか？長いですね、社長。
キャンプ歴。
はい。
あ、そうですね。まあ、キャンプ歴はまあ、あのじゅうねん弱。
아, 십 년 정도.
<laughs> 이렇게 십 년 정도 진짜 찐 캠퍼이셨기 때문에 이 캠퍼의 마음을 가지고 이렇게 좋은 제품들이 나올 수 있었던 것 같아요.
社長がじゅうねんキャンプやった方だから、あの、いい商品を作ったって、決ったって、
그러면,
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はい、ことができましたね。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그 도쿄크래프트 이 점이 좋으니까 한번 와서 직접 보시면 좋겠다를 직접 한번 말씀해 주시면.
음. 아, 社長、社長が東京クラフトが何がいいから来てみてくださいのことを話してください。
うん。あ、わかりました。あの、東京クラフトはほぼ全ての商品、自分たちで開発をしています。
아, 도쿄 크래프트는 모든 상품을 우리 도쿄 크래프트에서 가이, 가이하츠?
開発。
아, 가이, 가이하츠? 네? 개발. 개, 아, 개발, 개발하고 있대요.
아, 직접 개발을 하죠.
うん。なので、あの、他にない機能だったり、えー、デザイン性を、えー、作ってるという自信があります。
아, 아, 그렇기 때문에 다른 데서 없는 기능과 디자인을 만들 수 있는 자신이 있대요.
아,
で、それだけではなくて、僕たちはとにかくたくさんの人に使ってもらいたいので、価格をできるだけ抑えている。
그리고 그것뿐만이 아니라 저희는 다른 여러 사람들이 저희 물건을 썼으면 좋겠어서 가격을 비싸게 하고 있지 않대요.
아, 그러니까요. 너무 괜찮은 가성비 있는 가격이에요. 이 정도면 진짜 가성비라고 해도 될 것 같아요.
아, 이쇼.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그럼 혹시 또 당신
아, 저도 궁금한 게 있는데 아직 안 써보신 분들이 딱 하나만 사가지고 처음 시작한다면 어떤 거 추천하고 싶으신지.
아, あの、うちの商品の中で、あの、使うことがなかった人が、使うのが、あ、つ、あ、この人がこれ使えばいいなと思った商品は何ですか？
うん。あ、どういうこ
えっと、どれからさ最初始めた方が商品。
と？あ、一番最初？ああ、でも一番最初はやっぱりマクライトツーが、
ああ、
아,
あの、絶対もう満足できる。
절대 만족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나이트 투.
맥나이트.
네.
で、僕たちの商品は写真や動画で見るよりも実際触れば良さが絶対に分かってもらえる。
아, 저희 상품은 사진이나 동영상을 보는 것보다 만져보고 직접 봐야지 만족할 수 있다고 알 수 있다고.
저도 적극 동의합니다.
네.
<laughs> 그래서 여러분 지금 같이 보시고 같이 좀 그래도 보는 걸로 많이 느끼셨을 텐데 이번 기회에 고카프에 나와서 꼭 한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저희 오늘 영상 이만 마치고요. 나중에 기회가 되면 고카프에 또 나오시면 저희도 또 오게, 오도록 하겠습니다.
また、고카프、あの、で、うちが出店する、すれば、もう、また来ます。
はい。うん。あ、ぜひ今後とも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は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네, 감사합니다.
또
감사합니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와주세요.
네.
<laughs>